네, 지난주에는 어, 제 손발이 오그라들게 제 자화자찬 코너가 많아서 기분이 너무 좋았는데요. <laughs> 어, 이번 주는 제대로 된 진행을 또 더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. 어, 바로 리퀘스트 읽어볼게요. 네. 온나님께서 보내드렸, 보내주셨어요. 이번 칠 집을 듣고 팬이 되어버린 k-pop을 듣게 된 지 이제 이 년 남짓. 너무 늦지요. 성모에 대해 알아갈 때마다 그렇게 대단한 사람 하고 매번 놀라게 된다는 그 목소리라면 당연한 건가요? 성모가 가장 좋아하는 앨범은 추천 앨범부터 하나씩 구입 예정이래요. 하트 뭐 알려주셨어요. 어, 가장 좋아하는 앨범이라고 말씀드리기에는 무언가 앨범마다 다 사연이 있기 때문에, 그리고 나름 어, 저희끼리는 노력을 많이 한 앨범들이라 제가 데뷔 십일 년 동안에 제가 내었던 앨범들 한 장 한 장씩 소개하는 시간 짧게 갖겠습니다. 어, 일 집은, 일 집부터 할게요. 일 집은 이제 To Heaven이라는 노래로 음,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린 앨범이고요. 어, 후속곡 불멸의 사랑, 또 후회까지 여러분들께 세 곡이 어, 연이어서 사랑을 받았던 네, 앨범입니다. 초반에는 또 얼굴 없는 가수로, 얼굴 없는 가수라는, 제가 얼굴이 어떻게 없습니까? 사람입니까? 근데 <laughs> 그래도 불구하고 얼굴 없는 가수라는 별명을, 어, 닉네임을 갖게 되었고, 또, 어, 굉장히 뮤직비디오가 반향을 많이 일으켜서 노래도 그리고 저도 많은 사랑을 받았던, 예, 저 첫 앨범입니다. 그래서, 어, 신인 가수상도 영광스럽게 받게 되었고, 데뷔해 십 대 가수상도 첫 해 수상하게 되었고, 최고 인기 가요상도 받게 되었고, 또 뮤직비디오상도 받게 되었고, 상복이 <laughs> 데뷔 년도에 많이 터져서 정말 행복하고 너무 즐거운, 예, 그런 시간을 보냈던 구십팔 년도 예, 일 집 앨범 To Heaven입니다. 그리고 정규, 어, 이 집 앨범 또 슬픈 영혼식, 타이틀곡이 슬픈 영혼식이라는 노래로, 음, 인사드렸던 구십구 년도 구월에 일 년 만에 다시 나온 이제 또 앨범이 나오는데요. 어, 이백이십만 장이 나갔다고 여기 집계가 되어 있네요. 이 년 연속 또 밀리언셀러, 그리고 밀리언셀러, 그리고 한국 기네스에 또 오른 앨범이라고 합니다. 어, 또 이 앨범 전에는 바로 또 드림팀을 시작하게 돼서요. 또 앨범하고 함께 저의 인기도 또 여러분들께서 저희 몰-, 몰라주시는 분이 없을 만큼 굉장히 어, 이 앨범을 시작으로 그 다음부터 길 다니기가 조금 <laughs> 불편해졌었던 그런 기억이 있어요. 어, 이때 처음으로 대한민국에서 구십구 년도에 이제 대상을 탔고요. 어, 십 대 가수상 탔고, 또 뮤직비디오상 탔고, 상이란 상은 이, 이 해 그냥 모든 상이란 상을 다 탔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 불-, 슬픈 영혼식 낸 해에 연말에는 활동이 그 상 받으러 다니는 활동만 있었어요. 앨범을 내놓고서. 그래서 정말 많은 사랑을 받았고요. 여러분께 참 정말 감사한 마음만 많이 갖고 막 이때부터 저에게 처음으로 너무 많은 스케줄들이 이제 막 들어옵니다. 너무 많은 씨에프들과 <laughs> 예, 그렇게 이제 시작이 돼요. 그리고 이 앨범을 이제 이어서 어, 그 다음에 일월에 어, 리메이크 앨범, 네, 가시나무가 수록된 노래, 어, 일본의 홋카이도에서 찍었던, 예, 이영희 씨하고 또 김석구 씨, 황인영 씨, 구본승 씨 출연해 주셨던 가시나무라는 노래를 또 어, 클래식 앨범을 내게 됩니다. 어, 가요사에 나름 남은 비일이 남은 명곡들로 채우려고 노력을 했고, 또 저하고 맞는 노래들, 그리고 제가 어렸을 때 문득 들으면서 저의 가슴에 감동을 주었던 노래들로 예, 채웠고요. 그 노래 중에 이제 가시나무가 어, 타이틀이 되었고, 저에게는 아주 가슴 아름답고 슬픈 사연이지만 저에게는 또 추억이 있고 감동이 있는 노래여서 타이틀이 되었습니다. 어, 이백삼십만 장을 팔았다고 하니까요. 이 노래 하나가 저에게 아주 많은, 그러니까 상 이런 건 다 필요 없어요. 근데 어떤 그 가수의 이미지, 그리고 가수의 어떤 가수가 전해, 전해주는 감동, 가수가 전해주는 노래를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때 가시나무가 정말 빠지지 않고 항상 나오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잊지 못할 앨범이고요. 그해 구월, 이천구 년, 이천 년도 구월에 어, Let Me Love라고 타이틀을 건 네, 삼 집 앨범이 나옵니다. 아시나요가 수록되어 있고요. 다음 사람에게는, 그리고 또 다짐, 네, 그 화제작 다짐이 <laughs> 수록되어 있었던 음, 앨범입니다. 어, 이백칠십만 장을 팔았다고 하니까요. 여기 써있네요. 근데 제일 많이 제 앨범 중에 판, 네, 그 앨범이었던 것 같아요. 가장 상-, 사랑도 많이 받고요. 어, 눈 오는 또 용평에서 또 여러분들께 어, 또 재미를, 지금 유시원 씨가 또 한류 배우가 되셨잖아요. 그래갖고 너무 반갑고 그런 또 뮤직비디오를 찍었던 또 이때부터 저는 집 밖을 못 나가요. <laughs> 아예 나갈 수가 없었어요. 어, 그리고 나름 너무 많은 스케줄과 너무 많은 일들로 제 나름, 어, 좀 굉장히 피곤한 시간 되었지만 마음 한켠에서는 너무 사랑을 많이 받은 그 시간들이 너무너무 소중했고, 어, 이 앨범으로 또 제가 빚도 다 갚게 됐고요. <laughs> 뭐 제 빚은 아니었지만 일단 뭐 저희 가족의 빚도 갚게 됐고요. 어, 돈도 이때는 꽤 많이 벌게 되어서요. 모든 제가, 어, 그동안에 걱정스러웠던 부분들이 나름 많이 해소되었던, 해소시켜 주었던 그런 앨범이었고요. 또 상도 많이 받게 되었었고요. 많은 사랑을 받게 된 앨범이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, 음, 사집이 그 다음에 이천일 년 구월에 나오게 됩니다. 어, 잘 가요 내 사랑이라는 타이틀곡으로, 이 앨범은 실은 제가 가장 미안한 앨범이에요. 뭐 앨범에게 미안하다는 말이 되게 웃긴데 활동을 많이 못했어요. 방금 아까 말씀드렸지만 삼 집 앨범을 하면서까지 어떤 만 삼 년이 넘는 사 년 동안 너무 바삐 온 거예요. 너무 오랜 시간 바쁜 스케줄, 하루에도 다섯, 여섯 개 이상 평균 해야 되는 그 스케줄 속에서 제가 많이 지쳐갔었나 봐요. 그래서 음반을 내놓고도 많은 활동을 하진 못했어요. 그리고 또 되게 특이할 만한 점은 어, 배용준 씨께서 또 이나영 씨께서 여기 또 뮤직비디오 출연을 해주셨는데 또 되게 일본에서 욘사마라고 불리시는 어, 또 한류, 최고의 한류 스타가 되셨고 또 그런 추억은 있지만 전 왜 배용준 씨가 출연한 그 뮤직비디오에도 불구하고 방송에서는 저를 거의 보신 적이 없었을 거예요. 나름 앨범을 내놓고 저 나름은 음, 활동보다는 그냥 음악으로 여러분들께 들려드린 이후에 좀 뭔가 제 자신이 어린 마음이었지만 뭔가 좀 다른 저에게 리프레시가 되고 뭔가 좀 다른 것들을 많이 좀 꼭꼭 채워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을 이때부터 막 많이 하게 된, 나름 방황이 아닌 어떤 제가 저 자신을 좀 진화시키기 위한, 진보시키기 위한 막 생각들을 하게 된 이때 시기였던 것 같아요. 어, 꽤 굉장히 많은 얘기를 했는데요. 딱 반했습니다. 어, 스물다섯 살 때까지의 이야기인데요. 조금 쉬었다 가겠습니다. 방금 말씀드린 제가 활동 많이 못했지만 여러분들께 또 사랑받았던 잘 가요 내 사랑 뮤직비디오 보내드리겠습니다.